안녕하세요. 오늘은 5월 9일 밸런스 패치 내역입니다. 사리엘 풀가속 가동률이 100%가 되었고 디버프가 4% 줄었습니다. 파티 시너지를 줄이고 자기 딜을 높이는 패치네요. 뭐 나쁘지는 않은 패치라고 생각합니다. 페이탈 팬텀 여전히 편의성 패치입니다. 이래도 까인 40% 퍼뎀과 유저는 안 돌아오겠네요. 비천 난이 강실용이 기력에서 마나 소모 스킬로 바뀌고 쿨감이 더 쉬워집니다만 문제는 기력 소모를 할 스킬이 이제 없습니다. 제가 비천은 잘 모르지만 아마 기력을 쓰는 스킬은 거의 없는데 좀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. 범황 마찰연화의 목직이 추가됩니다. 머전 사태땅 키읔키읔키읔 1000 풀가속 1.4배 한 빙오기의 가속화가 추가됩니다. 무한빙은 쉬워졌네요. 데메르시오 인바이트 어비스의 데미지가 낮아집니다. 의도를 모르겠습니다. 거대 딜이 너무 강하다기에는 4-4만정이라. 블랙 매서커 주력기를 미친듯이 깎습니다. 불매가 세다고는 하지만 좀 그 정도인가 싶네요. 프라임 오퍼레이터 스킬 쿨감 조졌던 걸 조금 돌려주는 느낌? 그 이외에는 잘 모르겠습니다. 헤르셔 디, 습, 너, 투 니샤 즈뮤 공속 꽃잎 스택 쌓이는 게 빨라집니다. 그래도 예전이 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. 트윈즈 피카로 아군에게 부여되는 디버프가 삭제됩니다. 그래도 퓨딜입니다. 수고하세요. 닉스 피에타 소멸 체인지 포함해 데미지와 시너지가 감소합니다. 고딜이 강한 건 선고 때문인데 왜지? 필드만 어려워졌습니다. 모르페우스 보조 딜링기를 깎았습니다. 현재 압도적 1tier인데 시너지도 안 깎고 주력기도 안 깎는다. 잘 모르겠습니다. 아클리스 시너지 지속시간을 늘려줍니다. 근데 얘는 이거로는 안 될 텐데요. 힘발현이 문제인데. 개인적으로 문제도 많고 고칠 점도 하나도 안 고친 패치라고 생각합니다. 이딴 패치를 기대했다니 제가 멍청했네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